그래서 이제 홈페이지 컨텐츠에 대해서 좀 한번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 메뉴 구성이라고 하는 거예요. 메뉴를 어떻게 구성을 할 거냐.
딱 봐서 이렇게 보기 편하게 한 그게 굉장한 스킬이더라고요.
그렇죠. 예. 일단 처음 노션에서 홈페이지를 만들 때 저희가 가장 염두에 둬야 되는 것이 한 가지가 있어요. 그거는 뭐냐면 화려한 것을 추구하지 말아라. 일단 저희가 뭐 일반 홈페이지들 보면 막 화려하게 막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것을 추구하면 복잡해져요. 어려워지고. 그러니까 단순하고 심플하고 시인성, 가독성, 그리고 그 컨텐츠에 좀 집중을 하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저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자, 그래서 메뉴를 구성하는 방법이 일단은 이제 서브 메뉴가 있느냐 없느냐라고 하는 것이 첫 번째로 중요해요. 일반적으로 2020년대 이후로 홈페이지를 만드는 그런 것의 유행이 하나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one page 사이트예요. 한 페이지 안에 모든 것을 다 이렇게 집어넣는 거예요. 과거에 우리 특히나 한국식 홈페이지는 위에 메뉴들이 이렇게 쭉 있어요. 저희 교회 홈페이지를 봐도 교회 안내, 교회 학교, 뭐 이렇게 가로로 쫙 메뉴가 있고 거기에서 또 서브 메뉴 찾아서 들어가는 그런 구조가 많은데, 교회라든가 이렇게 전달할 정보들이 많으면 그런 것이 도움이 되는데, 사람들이 특히나 셀 폰에서는 화면을 이렇게 터치를 해가지고 가야 되는데 그게 너무 불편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냥 이렇게 쭉 올리면서 볼 수 있는 one page 디자인을 많이 사용을 하게 되었는데, 그래서 이 서브 메뉴가 있느냐 없느냐가 제일 첫 번째 관건입니다. 그래서 서브 메뉴를 여러 개를 만약에 만들어야 된다. 내가 굳이 한 페이지에다가 넣기에는 너무 복잡하다. 그러면 이제 페이지를 나눠서 이렇게 제공을 해야 되는데, 그것도 이제 우리가 생각을 할 때 어느 정도 분량이 돼야 페이지를 만드는데 의미가 있어요. 교회 홈페이지를 딱 놓고 본다면 담임 교역자가 한 명밖에 없어요. 그런데 섬기는 일꾼 해가지고 그 한 사람 사진 하나 넣어놓고 이름 집어넣어놓고 이메일 집어넣어놓고 전화번호 이렇게 딱 집어넣으면 굳이 그걸 내가 눌러서 들어가가지고 그걸 볼 필요가 있느냐라고 하는 거죠. 그거는 차라리 one page에서 한 섹션에 섬기는 일꾼 해가지고 이렇게 표시를 해놓는 것이 오히려 더 나을 수가 있죠. 제 홈페이지를 좀 같이 보면서 이렇게 좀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홈페이지에 관련된 사람은 저 하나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요 내용을 굳이 페이지 하나로 메뉴로 admin, 웹 관리자 뭐 이런 거 해가지고 버튼 눌러서 들어가서 요 내용 볼 거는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섹션 하나로 이렇게 만들어 놓고, 사이트 소개 같은 경우도 이렇게 섹션 하나로 그냥 간단하게 만들어 놓으면 그냥 편하게 볼 수 있다라고 하는 거. 그래서 이 서브 메뉴를 어떻게 할 것이냐, 만들 것이냐, 안 만들 것이냐, 그것에 대한 먼저 구성이 좀 전체적으로 필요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게시판이 필요하냐라고 하는 거예요. 게시판. 홈페이지에는 이제 저희가 게시판이라고 하는 것이 있죠. 게시판은 어떤 때 필요하냐면 뭔가 항목들이 여러 개가 있고 또 더 많이 늘어나게 될 때 게시판이 도움이 돼요. 예를 들어서 내가 제공하는 컨텐츠의 개수가 딱 5개로 제한이 돼 있어요. 그럼 그거를 굳이 게시판으로 만들 필요도 없다라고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계속해서 게시판이라고 하는 것은 더 이것이 추가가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전제로 하고 그렇게 게시판을 만드는 것이 좋은데, 그럼 그 게시판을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요게 지금 게시판의 모양이잖아요. 이것이 인라인 게시판으로 쓸 건지 아니면 전체 페이지 게시판으로 쓸 건지. 전체 페이지는 이런 것처럼 이거 하나하나가 데이터베이스 전체 페이지거든요. 전체 페이지는 계속해서 늘어나요. 그렇게 해서 계속해서 아래로 내려갈 수 있어요. 그런데 예를 들어서 인라인 데이터베이스는 이것도 지금 한번 놓고 보시면, 예를 들어서 여기에 이쪽에 저는 이제 지금 두 단으로 나눠 놨는데 이쪽에는 계속해서 만약에 늘어나는데 이쪽에는 안 늘어나고 요만큼만 있어요. 그럼 이게 언밸런스가 요것처럼 언밸런스가 이렇게 딱 돼 있고 얘가 계속 늘어나게 되면 그것도 또 좀 이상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경우는 이거를 인라인으로 여기다 만들면 여기에서 계속해서 그거를 관리를 해야 되니까 차라리 전체 페이지로 데이터베이스를 빼고, 그리고 지난주에 공부를 했었는데 링크된 데이터베이스라고 하는 것을 가져다가 여기에 표시하고 필터를 줘서 작성을 하는 그런 방법들, 그런 구성들이 좀 필요해요. 그래서 일단 게시판을 만들 때 게시판을 사용할 데이터베이스를 인라인으로 만들 건지 전체 페이지로 만들 건지, 과연 그 데이터베이스가 필요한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봐야 되고요. 그리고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섹션을 잘 이용하면 되게 괜찮아요. 예를 들어서 내가 메뉴가 많아요. 하위 페이지를 내가 많이 만들어야 돼요. 그렇게 했을 때 그때도 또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것이, 샘플을 하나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슬래시 누르시고 페이지 누르시면 그러면 이제 페이지가 하나 생성이 되죠. 자, 홈페이지 연습. 그리고 나서 만약에 하부 메뉴들이 있어요. 교회 홈페이지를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죠. 교회 안내, 교회 학교, 선교 양육, 선교와 양육으로 하죠. 그리고 커뮤니티. 자, 홈페이지를 만들 때 저희가 전에 그 대시보드라고 하는 것을 한번 얘기를 했었어요. 3강에서, 3강인가 4강인가 거기서 대시보드라고 하는 걸 얘기를 했었는데, 내가 이 홈페이지에 어떤 것들을 제공을 할 것인가를 먼저 이렇게 텍스트로 한번 그냥 일단 먼저 만드세요. 자, 그 다음에 이것을 전체를 선택을 하셔가지고 블럭 메뉴 이걸 누르신 다음에 여기서 전환 해가지고 페이지로 전환을 해버리면, 그럼 얘네들이 하나하나의 페이지가 돼서 이 안에 들어가서 교회 안내에 대한 내용들을 작성을 하실 수가 있죠. 자, 그런데 얘네들이 하나하나의 서브 페이지면서 어떻게 보면 메뉴인데, 이 메뉴를 이렇게 일렬로 쭉 놔두면 보기가 좀 이상하잖아요. 자, 그러면 이것을 어떻게 좀 정리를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가? 그랬을 때 얘를 이렇게 옆으로 가져가서 두 열, 세 열, 네 열로 만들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아까보다는 좀 깔끔하게 정리가 돼 있죠. 그런데 여기에 아주 치명적인 약점이 있어요. 이게 뭐냐면 데스크탑에서는 이렇게 보이는데 모바일로 이거를 보잖아요. 그러면 얘네들이 다 이렇게 안 올라와 있고 아래로 다 내려가서 아까처럼 맨 처음처럼 그렇게 돼 있어요. 그렇게 되면 이게 데스크탑에서만 저희가 항상 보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그 얘기도 한번 했으면 하는데, 유튜브에서 많은 사람들이 노션 강의를 하는데요. 그분들이 대부분 다 데스크탑을 전제로 해서 강의를 하세요. 그러니까 여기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많이 올려놓고 그렇게 하는데, 실질적으로 사람들이 홈페이지를 볼 때는, 그러니까 이걸 나 혼자 쓸 때는 데스크탑에서 쓰면은 상관없는데, 사람들이 내 홈페이지에 들어올 때는 주로 모바일을 가지고 들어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나는 이렇게 뭐 정렬한다라고 해서 정리를 해놨는데 사람들이 실제로 보는 거는 이런 식으로 보이는 거예요. 모바일에서는 이렇게. 그리고 요 밑에 이렇게 뭐가 내용이 있으면 어쨌든 이 빈 칸들도 있고 이 뭔가 좀 어색해 보인다라고 하는 거죠. 자, 이런 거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뭐냐라고 하는 것을 좀 고민을 저희가 해봐야 돼요. 그래서 이건 아주 사소한 것일 수 있는데 그 디자인이나 Layout 면에서는 상당히 좀 심각한 부분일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사용한 방법 중에 하나는, 이거는 이제 각자가 많이들 고민을 하셔야 될 텐데, 제가 사용한 방법 중에 하나는 이거예요. 자, 1년 1독 성경이라고 하는 것도 하나의 페이지고요. 그리고 여기에 성경 말씀 카드라고 하는 것도 하나의 페이지예요. 그런데 이거를 그렇다면 아까 요거처럼 이렇게 하면 모바일에서는 사용이 좀 불편하니까 제가 사용한 방법은 페이지에 링크를 걸어가지고 여기 그냥 텍스트로 작업을 한 다음에 링크로 걸어서 메뉴처럼 사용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해놓으면 얘를 줄여도 이게 내려가지 않고 어쨌든 이렇게 나오니까 그 링크를 그냥 따라서 들어갈 수 있으니까 저는 이 방법이 그나마 메뉴로 사용하는 데에서는 좀 더 flexible한 그런 방법이 아닌가. 만약에 이제 원하면, 아이고, 좀 구분을 하기 위해서 여기다가 아이콘들을 하나씩 집어넣는 것도 괜찮죠. 예를 들어서 얘는 쪼그구나. 슬래시에서 이모지 이 중에서 이런 식으로 아이콘을 하나씩 달아가지고 이렇게 좀 표시를 해놓는다든가. 저는 이제 세로 줄로 이렇게 구분을 했는데 이것을 이제 어쨌든 본인들이 어떻게 메뉴 구성을 할 건지 아까 얘기한 것처럼 여기 홈페이지 연습에서 이렇게 서브 메뉴를 이렇게 만들어서 배열을 할지 아니면 이런 식으로 텍스트로 해서 링크를 걸지. 텍스트에서 링크를 거는 방법은 여기서 교회 안내 선택하시고 링크, 그래서 뭐 할 거냐, 여기서 지금 교회 안내 있잖아요. 페이지 교회 안내하면 요거를 이렇게 해놓으면 이게 링크가 걸렸어요. 그래서 요거를 눌러도 교회 안내로 들어가요. 자, 그러니까 요런 방법을 쓰든지 아니면 또 하나의 방법은 목차라고 하는 게 있어요. 슬래시 하고 목차 하게 되면 그러면 제목 이래서 교회 안내 하면 이렇게 여기에 링크가 자동으로 생성이 돼요.
음.
교회 안내, 교회 학교, 이거를 이렇게 교회 안내, 교회 학교. 그래서 이제 이거를 이렇게 페이지로 만들 것이냐 아니면 여기에 나오는 것처럼 섹션으로 만들 것이냐. 그래서 만약에 어떻게 만들고 이거를 연결을 어떻게 할 것이냐라고 하는 것은 이 메뉴 부분이 신경이 쓰여요. 그래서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사용한 방법은 DB 이런 것들 하나, 저는 이제 여기 있는 것들이 다 데이터베이스니까 데이터베이스를 여기 DB라고 하는 이곳에 데이터베이스 전체 페이지로 만들어 가지고 놔두고 여기에다가 링크를 걸었어요. 그리고 이 데이터베이스 전체 페이지에 있는 얘네들이 지금 다 데이터베이스예요. 여기 데이터베이스 옆에, 그러니까 전체 페이지 데이터베이스 옆에 여기 점 6개 이거를 클릭을 하시면 링크 복사가 나와요. 요거 가장 많이 쓰는 기능 중에 하나예요. 꼭 기억해 주십시오. 데이터베이스 옆에 그 블록 메뉴 이 점 6개를 누르시면 링크 복사가 나온다. 그래서 링크 복사가 됐다라고 그러죠. 자, 그 상태에서 아무 데서나 내가 원하는 곳에 붙여넣기, 붙여넣기 하시면 이렇게 나와요. 그런데 여기서 링크된 데이터베이스 보기 생성 이거를 하고 나면 요 데이터베이스가 그대로 이렇게 나와요. 자, 그런데 이 글모음이라고 하는 데이터베이스와 얘의 차이점이 뭐냐면 얘는 실제 데이터베이스고요. 그리고 얘는 가상본이에요. 그런데 역할은 똑같아요. 그럼 왜 이런 가상본을 만들어서 쓰느냐? 여기 가상본은 여기에 글 모음 옆에 화살표가 쬐끄만하게 붙어요. 요게 링크된 데이터베이스라고 하는 표시인데 이 가상본은 이거를 가지고서 내가 예를 들어서 정렬을 내가 원하는 대로 생성일시가 아니라 이름 순으로 제목을 정렬을 한다. 가나다 순으로. 이런 것들을 해도, 그리고 모두에게 저장 이렇게 해도 여기에는 아무런 변화가 없어요. 얘가 여기에서 나는 이 중에서 글모음이 있잖아요. 얘 지금 태그로 글모음과 미션 인큐베이터가 있는데 필터를 해가지고 태그를 나는 글모음만 보겠다. 모두에게 저장해 놓으면 여긴 글모음만 나와 있어요. 그리고 나서 나는 여기 글모음, 이게 여기는 다 글모음이니까 여기 태그 글모음이라고 하는 것이 필요가 없잖아요. 자, 그럼 여기 점점점 눌러가지고 속성에서 지금 한 개가 표시됐는데 태그가 눈이 지금 표시가 돼 있어요. 요거를 끄면 태그가 없어요. 자, 그럼 이렇게 리스트 형태에서 그냥 깔끔하게 이 제목들만 있는 거. 그리고 여기에서 만약에 내가 새로 만들기를 눌러도 새로 글이 작성이 돼요. 그러니까 일반 데이터베이스랑 똑같이 작동을 해요. 그런데 이 데이터베이스는 가상본이니까 이거를 이렇게 만들어 놓고 얘를 갖다가 여기 홈페이지에 여기 글모음으로 갖다 놓은 거예요. 지금 이 글모음과 이 미션 인큐베이터는 똑같은 데이터베이스예요. 아까 여기서 봤던 이 글모음, 미션 인큐베이터와 글모음이라고 하는 두 개의 카테고리가 있는데, 태그가 있는데, 인큐베이터는 이쪽에서 나오게 하고 이 복사한 데이터베이스, 링크된 데이터베이스로, 그 다음에 글모음은 이쪽에 나오게 하고, 그렇게 해서 마치 두 개의 데이터베이스, 별도의 데이터베이스인 것처럼 지금 나눠 놓은 거예요. 실질적으로 이 내용이 미션 인큐베이터나 글모음이나 둘 다 제가 어떤 내용을 쓴 거예요. 다만 주제가 뭐냐, 미션 인큐베이터와 글모음으로 좀 카테고리가 좀 나눠진 거지, 열어봤을 때 그 글 형식도 뭐 이렇게 돼 있고, 프롬프트, 그 다음에 미션 인큐베이터, 입세 프로젝트도 뭐 어차피 그냥 글이에요.
똑같은 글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카테고리로 이렇게 나눠놨고 하나의 데이터베이스를 가지고서 그 링크된 데이터베이스를 만들어서 그거를 이렇게 두 개인 것처럼 따로따로 이렇게 만들어 놨다. 이것을 제가 지난 시간에 링크된 데이터베이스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서 뭔 얘기를 했었냐면 무료 버전이 데이터베이스를 만들 수 있는 개수의 제한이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는 그 유료 버전을 쓰고 있기 때문에 데이터베이스를 뭐 그냥 심심하면 만들고 계속해서 만들 수 있는데, 만약에 무료 버전에 데이터베이스를 만들 수 있는 개수가 제한이 있다면 같은 형식의 같은 형태의 그런 이 게시물들을 굳이 다르게 만들 필요가 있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지금 이제 장기준 목사님 들어오셨는데 <clears throat> 여기에 보시면 공지민 모임 안내라고 하는 것이 있어요.
네.
그리고 여기에 삼겹절 기도 소식지라고 하는 것이 있어요. 얘네들은 사실상 들어가면 포맷이 달라요. 얘는 이렇게 뭔가 소식을 전하는 거고, 그다음 얘는 좀 포멀하게 위에 타이틀도 있고 뭐 이렇게도 있고 포맷은 다른데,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 중에 하나는 이게 템플릿으로 만들어졌단 말이에요. 삼겹절 기도 소식지라고 하는 템플릿. 얘는 이게 그 템플릿의 유형이에요. 그리고 얘는 템플릿이 따로 없어요. 결국에는 뭐냐면 얘랑 얘를 하나의 데이터베이스로 만들어 놓고 템플릿을 그 안에다가 삼겹절 기도 소식지 템플릿 하나 만들어 놓고 공지민 모임 안내 템플릿을 하나 만들어 놓고, 그렇게 해서 만약에 여기다가 불러올 때 그렇게 따로따로 불러오면 그러면 하나의 데이터베이스를 가지고서 전체 모든 글을 다 같이 집어넣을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거죠. 아까 그 나집사님이랑 잠깐 얘기를 할 때 나집사님 그 매뉴얼들이 있잖아요.
예.
그런 매뉴얼들 중에서도 이 보험, 그러니까 자동차 보험이 있고 집 보험이 있고 무슨 보험이 있는데 그런 것들을 따로따로 데이터베이스를 만들 필요가 없이 전체로 그냥 다 같이 하나의 데이터베이스를 만들어 놓고 태그만 집보험 관련, 뭐 자동차 보험 관련, 뭐 커머셜 관련, 뭐 이런 식으로 나눠 놓은 다음에 그것을 링크된 데이터베이스로 해가지고 각각으로 따로따로 이렇게 불러와서 표시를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놓으면, 그러면 오히려 더 나중에 관리하는 데에는 훨씬 더 유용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링크된 데이터베이스를 사용하는 것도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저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데이터베이스들이 다 그 전체 페이지용 데이터베이스예요. 인라인이 아니라 맨 처음에는 인라인을 좀 많이 선호를 했었는데 실질적으로 여기에 나오는 이런 것처럼 어차피 뭐 그 내용들이 이렇게 돼 있으니까 그냥 인라인으로 그냥 만들어도 괜찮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좀 생각을 해보니까 효용성 면에서 인라인도 괜찮고 전체 페이지 데이터베이스도 괜찮고, 그래서 그거는 자기가 어떤 것이 더 편할지. 이 인라인은 그냥 여기에 바로 있으니까 여기서 그냥 바로 보고 옮기고 이렇게 할 수가 있는데, 그 전체 페이지는 다른 데 한 페이지를 차지하고 있으니까 어떤 면에서는 관리하기가 조금 더 불편할 수는 있어요. 그런데 그거를 보완하려면 링크된 데이터베이스로 만들어서 그거를 인라인 데이터베이스처럼 이렇게 사용을 하게 되면, 그러면 또 그것도 하나의 방법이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보면 지금 서브 메뉴, 그 다음에 섹션, 이걸 그냥 그 개념상으로 섹션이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이렇게 예를 들어서 이런 것들을 이 callout이나 이런 것을 활용을 한다면 얘를 하나 전체적으로 색깔을 집어넣을 수도 있죠. 이런 callout. 그래서 이제 저는 callout으로 그냥 다른 것들과 구분을 하고, 그리고 callout에 링크도 걸어놓고, 그리고 이 얘네들은 아까 봤던 그 링크된 데이터베이스로 가져와서 이렇게 이제 작성을 해서 해놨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메뉴로 사용이 되는 것은 이렇게 그냥 링크를 걸어서 이렇게 사용을 했었고요. 이런 것들은 한번 고민을 한번 해보세요. 어떻게 하는 것이 더 효과적인가라고 하는 것을. 자, 그 다음에 이제 메뉴는 좀 그 정도로 해서 마치고요.